예수님을 더 알아가는 사순절 말씀 퀴즈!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 성령님의 이끄심에 따라 어디론가 가시는 예수님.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셨어요. 어우, 이런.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마귀가 나타났어요.
40일 동안 아무것도 안 먹어서 배고프지 않아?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돌이 떡이 되게 해서 먹어봐라.
잘 들어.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. 과연 예수님께선 마귀의 남은 시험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? 그렇다면 오늘의 퀴즈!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신 이곳은 어디일까요? 성경을 찾아 읽어보며 예수님을 더 알아가 봐요.